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앨버타 한인 야구의 양대 라이벌 에드먼튼과 캘거리 선수단이 올스타전을 위해 중립적인 레드디어에 모였습니다. 먼저 캘거리 올스타의 라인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우용 감독이 지휘를 맡았습니다. 다음은 에드먼튼 올스타의 라인업과 수비 위치입니다. 곽세훈 감독이 열네 명의 선수들을 이끌겠습니다. 에드먼튼의 선발 투수 천병식입니다. 지난 몇 년간 에드먼튼에서 많은 경기에 등판하며 꾸준히 성장해온 천병식이 오늘 라이벌전 선발의 중책을 맡았습니다. 캘거리의 선발 투수는 백세현입니다. 캘거리 야구의 초창기부터 마운드를 지켜온 전통 에이스가 오늘도 올스타전의 선발로 등판합니다. 일 회 초 캘거리의 선공으로 경기 시작됩니다. 일 번 타자 삼루수 진수영. 높았습니다. 선두 타자가 볼넷으로 일 루에 나갑니다. 무사히 주자 일 루. 이 번 타자 중견수 이정탁. 풀카운트에서 높은 공 골라내면서 연속 볼넷. 무사히 주자 일, 이 루를 만듭니다. 삼 번 타자 좌익수 황영훈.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제사 구 맞겠습니다. 잘 맞았어요. 유격수 옆으로 스치면서 중전 안타. 이 루 주자 진수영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취 득점. 일 대 영으로 캘거리가 앞서 나갑니다.
무사주자 일, 삼 루에서 사 번 타자 윤희석의 타석. 원볼에서 밀어친 타구 좌익수 김용범이 따라갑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잡아냅니다. 곧바로 삼 루 주자 이정탁이 언더베이스로 홈에 들어옵니다. 이 대 영 앞서 나가는 캘거리 올스타. 일 사의 주자 일 루 상황에서 오 번 우익수 장승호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가볍게 컨택, 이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일 사의 주자 일, 이 루가 됩니다. 육 번 타자 포수 신동우. 땅볼 타구 투수 키를 넘겨 타구 유격수 손창훈이 잡아서 일 루에 던집니다. 일 루에서 세이프! 태그 실패! 일 사의 주자 만루 상황을 맞습니다. 칠 번 타자 이 루수 김태균. 스윙 삼진 아웃! 여섯 타자 만에 첫 아웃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투아웃. 팔 번 타자 유격수 이우용. 땅볼 타구 일 루수가 잡지 못합니다. 투수 베이스 커버도 늦어요. 주자 올 세이프! 그 사이 삼 루 주자 황영훈이 홈을 밟으면서 스코어 삼 대 영까지 벌어집니다. 계속된 이 사 만루 상황, 구 번 타자 투수 백세현의 타석입니다. 잘 맞춘 타구 유격수 옆으로 빠지면서 중전 적시타. 삼 루 주자 홈인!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루 주자까지 홈에 들어오면서 일 회 초부터 오 대 영을 만듭니다. 투아웃이지만 한 이닝 오 점 득점 제한 규정으로 일 회 초가 종료됩니다. 에드먼튼은 일 회 말 반격이 시작됩니다. 일 번 타자 유격수 손창훈. 내야 땅볼 이 루수 잡아서 일 루에 세이프됩니다. 타자 주자가 빨랐어요. 무사히 주자 일 루. 이 번 타자 김준태의 타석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원아웃. 삼 번 타자 삼 루수 김태환. 내야 땅볼 이 루수 잡아서 일 루에 토스 아웃됩니다. 그 사이 일 루 주자 손창훈은 이 루까지. 이 사 주자 이 루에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용범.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의 공에 루킹 삼진! 잔루 이 루. 일 번 타자 진수영. 내야 땅볼 유격수 손창훈 잡아서 일 루에 길게 송구 아웃됩니다. 원아웃. 이 번 타자 중견수 이정탁. 다시 유격수 땅볼 일 루에서 아웃. 투아웃. 삼 번 타자 황영훈. 잘 맞은 타구 좌측으로 뻗습니다만 좌익수 김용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아웃되면서 삼 자 범퇴.
에드먼튼 이 회 말 선두 타자는 일루수 허영입니다. 자, 좌측 좌익수 따라갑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무사히 주자 일 루. 육 번 지명타자 곽진석. 스윙 삼진아웃. 원아웃. 칠 번 타자 우익수 최명원. 좌측에 좌측 깨끗한 안타. 일 사의 주자 일, 이 루. 팔 번 이 루수 김용범. 우측에 잘 맞은 타구 우익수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구 번 타자 포수 이정호의 타석입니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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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드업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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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스윙 삼진아웃. 삼 회 초 에드먼튼 올스타의 선수 교체가 있겠습니다. 중견수 김준태 자리에 백바울이 들어갑니다. 삼 회 초 선두 타자는 일루수 윤희섭. 삼 루수 파울 타구 삼 루수 김태환이 달려갑니다. 김태환 전력 질주 잡아냅니다. 김태환이 파울 지역까지 달려가서 아웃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원아웃. 오 번 타자 우익수 장승호. 잘 맞았어요. 중견수 뒤로 뒤로 중견수 키를 넘깁니다. 장승호는 일 루 돌아 이 루로 펜스까지 굴러간 타구 이제 잡아서 중계 시작됩니다. 장승호는 이 루까지 이 루 돌아서 삼 루까지 뜁니다. 볼 중계되면서 삼 루까지 삼 루 슬라이딩 세이프됩니다. 먼저 들어갑니다. 장승호의 삼 루타.
야, 네가 이거 제구 잡을.
육 번 타자 포수 신동우. 땅볼 타구 삼 루수 잡아서 홈 선택! 홈에서 잡지 못합니다. 주자 세이프. 육 대 영. 칠 번 타자 이 루수 김태균. 내야 땅볼 삼 루수 잡아서 이 루 선택. 이 루에서 포스아웃. 일 루에 병살 시도. 일 루에서는 세이프됩니다. 팔 번 유격수 이우용. 볼넷으로 일 루까지 출루합니다. 이 사의 주자 일, 이 루. 구 번 타자 백세현. 내야 땅볼 삼 루수 잡아서 일 루에 길게 송구 아웃되면서 삼 회 초 아웃카운트 세 개를 모두 김태환이 잡아냅니다.
삼 회 말 선두타자 유격수 손창훈. 잘 맞았어요. 중견수 이정탁 정면입니다. 원아웃. 이 번 타자 교체 투입된 백바울입니다. 밀어친 타구 일 루 쪽 파울라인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우측 안타. 무사히 주자 일 루.
좋았어, 좋았어.
삼 번 타자 김태환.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일 사의 일, 이 루.
어, 이번 이닝 뭔가 될 것 같아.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용범. 풀카운트에서 당겨칩니다.
가자!
좌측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좌측 안타. 이 루 주자 백바울 삼 루 돌아서 홈까지.
멈춰!
오늘 경기 에드먼튼의 첫 득점 육 대 일. 김용범의 일 타점 이 루타.
나이스 바울이.
일 사 주자 이, 삼 루에서 오 번 타자 허형의 타석. 어? 내야 땅볼. 삼 루수 잡아서 그대로 태그 아웃됩니다. 삼 루 주자 아웃. 일 루에 송구. 일 루에서 볼 빠지는 사이 이 루 주자 삼 루까지.
나와 있었잖아요.
육 번 지명타자 곽진석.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잘룬 일, 삼 루. 에드먼턴에서 투수를 교체합니다. 구원 등판 제임스. 오늘 경기의 유일한 비한국계 선수 제임스 보크. 올 시즌 에드먼턴의 전 경기에 출장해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친 바 있습니다. 사 회 초 캘거리의 선두타자 진수영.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원아웃! 이 번 중견수 이정탁. 가볍게 컨택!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일 사의 주자 일 루.
바로 바로 좋다. 나이스.
삼 번 타자 황영훈의 타석. 내야 높이 뜬 타구 일 루수 허영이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아, 일 루 주자가 아웃카운트 착각했어요. 스타트 끊었다가 귀루하지 못하고 그대로 아웃됩니다. 사 회 말 캘거리에서 유격수 김승국을 투입합니다. 에드먼턴의 선두타자 우익수 최명환. 스트라이크! 그대로 루킹 삼진! 원아웃! 이 루수 김용범의 타석. 내야 땅볼 유격수 김승국 잡아서 일 루에 아, 잡지 못합니다. 김용범 일 루에서 세이프!
구 번 타자 포수 이정호. 내야 땅볼. 투수 잡아서 이 루 던지지 못하고 일 루 선택. 투아웃. 일 번 타자 손창훈의 타석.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사 회 말 잔루 이 루. 백세현 오늘 탈삼진 일곱 개째. 오 회 초 캘거리 공격은 일 루수 윤희석부터 시작됩니다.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원아웃. 오 번 타자 우익수 장승호. 스윙! 삼진아웃! 제임스 오늘 삼진 세 개째. 투아웃. 육 번 타자 포수 신동우. 스윙! 하지만 볼 빠지면서 낫아웃 상태. 일 루까지 뜁니다. 일 루에 볼 연결. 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이 사 주자 일 루. 칠 번 타자 이 루수 김태균의 타석. 내야 땅볼. 삼 루수 김태환 잡아서 이 루에 포스아웃. 오 회 말 선두타자 백바울 타석. 가볍게 밀어친 타구 일 루수 키를 넘깁니다. 우전 안타. 선두타자가 안타로 출루합니다. 삼 번 타자 삼 루수 김태환. 볼넷. 오늘 두 번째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무사의 주자 일, 이 루의 찬스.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용범. 내야 땅볼. 삼 루수 진수영 잡아서 이 루에 포스아웃. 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
You're there, Bob.
일 사의 주자 일, 삼 루.
Good hustle.
오 번 타자 허형의 타석. 가볍게 컨택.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Take up, take up.
중전 적시타. 삼 루 주자 백바울 홈으로 육 대 이.
All right.
일 사의 일, 이 루 찬스가 이어집니다. 육 번 지명타자 곽진석의 타석. 볼카운트 원 앤 원에서 제삼 구째 삼 루 쪽 삼 루수 직선타. 이 루의 송구. 이 루 주자 돌아가지 못하고 더블아웃. 이닝 종료. 육 회 초 에드먼턴의 하성백이 이 루에 들어갑니다. 선두타자 유격수 김승국. 스윙 삼진아웃. 원아웃. 구 번 타자 백세현의 타석. 가볍게 밀어친 타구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자, 일 루의 송구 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
일 번 타자 진수영. 그대로 루킹 삼진! 제임스 탈삼진 여섯 개째. 이 번 타자 포수로 위치를 바꾼 이정탁의 타석. 풀카운트에서 볼넷 일 루까지 나갑니다. 주자 일, 이 루. 삼 번 타자 중견수 황영훈. 다시 풀카운트 승부. 연속 볼넷으로 주자 만루가 됩니다. 이, 사 만루에서 사 번 타자 윤희석. 밀어친 타구 좌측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페어볼. 삼 루 주자 백세현 득점. 이 루 주자 이정탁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주루 코치가 팔을 계속 돌립니다. 중계가 늦어지는 사이 일 루 주자 황영훈까지 홈으로. 점수는 팔 대 이, 구 대 이까지 벌어집니다. 주자 세 명 모두 홈에 들어오면서 주자 일 수 삼 타점 이 루타 윤희석. 이어지는 오 번 타자 우익수 장승호의 타석. 스윙 삼진 아웃. 이닝 종료. 제임스 오늘 탈삼진 일곱 개째. 육 회 말 캘거리에서 수비 위치 변동이 있겠습니다. 선발 백세현에 이어서 불펜에서 몸을 풀던 오희상이 캘거리의 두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라옵니다. 칠 번 우익수 최명환. 잘 맞은 타구 이루수 직선타. 이루수 진수영의 정면 라이너로 잡힙니다. 원아웃. 팔 번 대타 하성백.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내야 땅볼 다시 이루수 정면 일 루의 송구에서 아웃됩니다. 투아웃. 구 번 타자 포수 이정호. 다시 내야 땅볼. 유격수 김승국 잡았다 놓친 사이 타자 주자 스타트가 늦었어요. 일 루의 송구 아웃됩니다. 육 회 말 삼 자 범퇴. 칠 회 초 에드먼턴의 곽세훈과 김준태가 투입됩니다. 선두 타자 좌익수 신동우. 내야 땅볼 이루수 하성백 잡아서 일 루에 원아웃. 칠 번 타자 투수 오희상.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제육 구 일, 이 간 가르는 우전 안타. 원아웃에 주자 일 루가 됩니다. 팔 번 타자 유격수 김승국. 땅볼 타구 유격수 손창훈이 따라가서 잡지 못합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중전 안타. 일 루 주자 오희상은 이 루 돌아 삼 루까지 달립니다. 일 사의 주자 일, 삼 루. 구 번 타자 삼 루수 백세현. 이 루 땅볼 이 루수 잡지 못합니다. 불규칙 바운드 주자 올 세이프. 삼 루 주자 오희상 득점하면서 캘거리가 열 번째 득점을 올립니다.
캘거리에서 대타 김기환을 기용합니다. 이루수 대타 김기환 제삼 구 내야 땅볼 이루수 하성백이 잡아서 이 루 직접 밟습니다. 선행주자 아웃. 이사의 주자 일, 삼 루. 이 번 타자 이정탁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만루를 만듭니다. 투아웃의 주자 만루. 삼 번 타자 중견수 황영훈 반겨칩니다. 잘 맞았어요. 좌익수 김준태 뒤로 뒤로 좌익수 키 넘깁니다. 펜스까지 굴러가는 타구. 삼 루 주자 김승국 득점. 이 루 주자 김기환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홈으로 달립니다. 주자 세 명 모두 홈으로 들어오면서 십삼 대 이까지 벌어집니다. 황영훈의 주자 일 소 삼 타점 이 루타. 투아웃의 주자 이 루 사 번 타자 윤희석에게 찬스가 이어집니다. 밀어친 타구 좌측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페어볼. 이 루 주자 황영훈 여유있게 홈으로 달립니다. 타자 주자는 일 루 돌아 이 루까지. 이번 이닝의 다섯 번째 득점 그리고 캘거리의 열네 번째 득점이 올라갑니다. 점수 십사 대 이. 오늘 경기 두 번째 콜드 이닝을 만들어야 되는 캘거리 올스타. 칠 회 말 에드먼튼의 일 번 타자 손창훈 선두 타자 볼넷으로 진루합니다. 이 번 타자 중견수 백바울 내야 땅볼 유격수 김승국 잡아서 이 루에 포스아웃. 원아웃. 삼 번 타자 삼 루수 김태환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일 사의 주자 일, 이 루를 만듭니다. 사 번 타자 좌익수 김용범 아, 발에 맞습니다. Hit by pitch 볼로 주자 만루. 일 사 만루 상황에 오 번 타자 일 루수 허형 밀어친 타구 일, 이 간으로 빠져나갑니다. 우좌 안타. 삼 루 주자 백바울 득점. 이 루 주자 김태환도 삼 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옵니다. 허형의 이 타점 적시타. 점수는 십사 대 사. 오늘 허형은 삼 타점을 기록합니다. 육 번 타자 좌익수 김준태 내야 땅볼 유격수 김승국 잡아서 이 루 직접 터치. 일 루에서는 세이프. 이 사의 주자 일, 삼 루. 칠 번 타자 우익수 곽세훈 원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오 구째 스트라이크 루킹 삼진. 칠 회 말 잔루는 일, 삼 루. 팔 회 초 캘거리는 우익수의 문준영 선수가 투입됩니다. 오 번 좌익수 장승호 삼 루간 깊숙한 타구 손창훈이 걷어냅니다. 일 루에 길게 송구. 일 루에서 세이프. 내안타로 무사주자 일 루가 됩니다.
매뉴얼로 세팅하고 있습니다.
육 번 타자 대타 문준영
포커스 심도가 얕아져서 초점이 딱 원하는 데만 맞추잖아요.
볼넷으로 일 루에 진루합니다. 무사주자 일, 이 루.
그런 그런.
칠 번 타자 유격수 오이상 내야 땅볼. 유격수 손창훈 잡아서 이 루 하성백에게 포스아웃. 일 루 송구, 일 루에선 세이프. 일 사 일 삼 루에 팔 번 타자 김승국 초구 맞겠습니다. 잘 맞았어요. 중견수 앞에 안타입니다. 삼 루 주자 장승호 여유있게 홈으로 들어오면서 득점 십오 대 사가 됩니다. 김승국의 적시타. 구 번 타자 백세현 당겨친 타구 삼 루간 강습. 유격수 손창훈 몸으로 막았어요. 다시 잡아서 일 루에 송구. 주자 올 세이프. 일단 실점은 막아냅니다.
네.
일 사 주자 만루 일 번 타자 김기환 타석. 내야 땅볼. 유격수 잡아서 일 루에 길게 송구 아웃됩니다. 그 사이 삼 루 주자 오 이상 득점. 점수는 십육 대 사. 이 번 타자 이정탁. 다시 볼넷. 오늘 벌써 볼넷 네 개째. 이 사 주자 만루 삼 번 타자 황영훈의 타석. 높은 공 타격. 이루수 강습. 일단 몸으로 막습니다. 강한 타구에 볼 떨어뜨린 사이 주자 올세이프.
왜 안 되죠?
삼 루 주자 김승국 득점. 십칠 대 사가 됩니다. 황영훈 오늘 경기 오 타점. 계속되는 이 사 만루의 찬스. 그리고 위기. 사 번 타자 윤희석의 타석. 초구 타격. 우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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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갈랐습니다. 원바운드 펜스 맞히는 타구. 삼 루 주자 백세현 득점. 이 루 주자 이정탁도 홈으로. 아, 이 선수 동작이 너무 느려서 매번 편집하기 힘들어요. 점수는 십구 대 사. 윤희석 오늘 혼자서 칠 타점을 쓸어 담습니다. 이번에도 캘거리가 오 점을 얻으면서 벌써 세 번째 콜드이닝이 선언됩니다. 팔 회 말 캘거리의 김승국이 세 번째 투수로 등판합니다. 구 회 말에는 장승호 선수가 마무리 등판했습니다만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서 영상이 없음을 양해 바랍니다. 에드먼튼 팔 번 지명타자 하성백. 땅볼 타구 삼 루간으로 빠져나갑니다. 선두타자가 출루하는 에드먼튼.
아니 그냥 뭐 재미삼아라도 씨발 온 김에.
구 번 타자 이정호의 타석. 스윙 삼진아웃. 일 번 타자 손창훈 투수 앞 땅볼. 투수 잡아서 이 루 늦었고 일 루에서 잡지 못합니다. 손창훈 일 루에서 세이프. 이 번 백바울 빗맞은 타구 홈플레이트 앞에 떨어집니다. 투수 달려와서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세이프됩니다. 백바울이 빨랐습니다. 주자 올세이프. 일 사 주자 만루.
어렵게 간다 진짜.
삼 번 타자 김태환 내야 땅볼 이 루수 잡아서 일 루에 타자 주자 아웃되면서 삼 루 주자 홈인 십구 대 오를 만듭니다. 네, 현장에서의 카메라 문제로 인해 팔 회 말 진행 중에 촬영이 중단되었습니다. 구 회 초에 등판한 곽세훈의 워밍업 영상을 끝으로 중계를 마칩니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날 수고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